뭐야? 까끌까끌해. 아, 이거 너무 쉽다.
뭔데요?
이 정도는 기본이지.
교튜브. 오늘 드디어 리라 형의 소개팅. 리라 형이 딱 이상형 월드컵 누구 뽑았어?
그치. 다누리. 솔직히 난 이뤄질 줄 몰랐어.
다누리를 뽑았다. 아니 리라 형은 뭐 옷 사는데 55만 원 그래.
55만원 맞아. 55만원 들었다며 여러분들.
그리고 리라 형이 어제 저보고 2시간에 한 번씩 카톡 와요. 긴장을 존나 해. 자, 오늘의 소개팅남 리라 남태유.
리라씨
아, 근데 너무 창피하다.
들어와주세요.
자, 리라 남태유 씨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이게 뭐라고 4만 명이나 보냐.
아이 형
그냥
아,
그래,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말고 하세요. 긴장하지 말고 하세요. 마지막 연애 중요하죠.
그게
마지막 연애
이제 중요하지.
중요하지.
2년 넘었어.
2년이 넘었다.
2년 넘었어.
아마도
오, 그러면 총 연애 경험은 몇 번입니까?
아, 그것도 중요하지. 왜냐면
총 연애 경험.
20살. 5번?
아, 씨, 지어냈네.
<laughs> 아니야.
아, 진짜. 아니 형 프로게이머 생활을 몇.
아, 진짜로? 그럼 보통 본인이 고백을 하는 편인가요?
아, 이것도 중요하지. 맞아 맞아.
나는 그거야. 나는 내가 없으면 안 되게 안 달라게 하는 거야.
아, 이 사람 치명적인 스타일이구나. 이게 더 중요해.
뭐?
본인이 보통 헤어질 때 차이는 편인가요?
아, 맞지.
이거 중요해.
이것도 주작이 아닌데
아, 아씨야.
아하, 진짜.
다쳤어?
설마 다쳤다는 거 아니지?
아니지. 아니?
한 번은 합의하에 헤어졌고
합의하에.
아, 합의하에.
나머지는 내가 찬 거 같아.
아, 진짜.
아, 이거 뭐 증거가 없잖아.
아, 증거가 없어, 진짜.
증거가 없으니까 내가.
이 형 뭐야, 진짜야 아니야.
왜?
근데 그만큼 이 사람이 치명적이었단 소리야.
그래요.
자, 들어오세요.
누리야, 다누리 씨 들어와주세요.
드디어 그녀 다누리 씨입니다. 야, 와, 근데 진짜 되게 되게 귀여우시네.
야, 그래. 그래. 내가 실제로 더 작다 했잖아. 아, 그러면 서로 짧게 아이 컨택 3초만.
아, 3초 한번, 3초.
3초만, 3초만. 3초만. 나 3초만.
자, 갑니다.
딱 3초만. 얼굴 그냥 딱 마주보고 그냥 딱 3초만.
3초만. 하나, 둘, 셋.
아,
<laughs>
이말. 소개부터 하자.
소개부터.
씨.
본인의 또 성함.
저 배그 BJ 다누리라고 하고요. 방송한 지 한 1년 반 정도 됐어요.
다누리라고 하고 방송한 지 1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는?
아, 25살.
오.
96년생. 연애 총 몇 번 했어? 네가 살면서.
막 중학교 때.
고등학교 이후 연애만.
아, 고등학교 이후로. 고등학교 이후로.
고등학교 이후는 두세 번?
두세, 오.
이게 정상이야. 근데 이게 정상이야.
맞지, 이게 보통 평균이지.
왜냐면 오래 만나는 거야.
그냥 당신처럼 구라치지 마세요.
<laughs> 그래.
아니야. 아, 나 진짜.
야.
자, 어쨌든 일단 다누리 씨 그러면은 장거리 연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맞네.
해보신 적 있나요?
아니요.
아, 처음이다.
네.
너 혹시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는 스타일이야?
약간 나는 근데 좀 자주 봐야 해.
어.
아, 초반에 자주 봐야 된다.
자주 봐야 돼서.
자, 월세방 구할 생각 있으세요? 없으세요?
최근에 다방 다운 받았어.
아, 다방 다운 좋았어. 다방 다운.
다방, 오.
요, 다방 준비 좋았고. 제일 궁금하네.
그래.
어떠냐고 이렇게 컨텐츠 어떠냐고 했을 때 나오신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죠?
교추들이 무서웠나요?
<laughs> 아, 그런 걸로 나올 게 아니지.
<laughs> 장난이야, 장난이야.
아까 만나봐야지 알 것 같아.
만나봐야 알 것 같아서.
맞지.
맞지. 솔직히 말하면 두 분이 이제 첫 만남이고 하니까 처음엔 좀 어색할 거 아닙니까?
네. 어색함 풀어야지.
그렇지.
그치.
그래서 우선 그 어색함을 즐겨봐야지. 둘만 냅두고 한번 저희가 빠져보겠습니다.
아 진짜 나.
아 진짜 나가.
예.
아 5분만 5분만.
5분 여러분들 5분만 저희 나갔다 오겠습니다.
둘만의 토크 한번 가지세요. 네, 한번 둘만의 그 시간도 가져봐야지 어떤지.
예. 그건 맞지.
불편하죠.
아니 그 이런 합방 처음이어가지고.
이거 마실래요?
네.
자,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어색할 줄 알았지. 이렇게 어색할 줄 알았지.
이럴 줄 알았어요.
이렇게 어색할 줄 알고 저희가 또 뭐냐 이런 어색함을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지, 맞지.
그래서 서로가 박사장 김민교가 커플이 되고 리라 다누리가 커플이 돼서 간단하게 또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그게 맞지.
서로가 친해져야 되니까. 자, 어쨌든 근데 이 게임의 핵심 포인트가 뭐냐?
그렇죠. 뭔데?
게임을 다누리라 커플이 저희 교바 커플을 이길 때마다 한 판당 20만 원이 적립됩니다.
돈이요?
예. 물론 제 사비고요. 일단 그래서 총 5게임을 해가지고 총 100만 원이지 않습니까?
네.
만약 이기면?
5번 다 이기면 그냥 100만 원이야?
맞죠?
둘 다? 와, 지리네.
그렇게 해서 그 돈과 마지막에 이제 리라와의 만남을 이어갈 것인가. 물론 돈을 선택하면 이제 리라라는 손절.
아,
딱 그렇게. 첫 번째 게임 이구동성 게임입니다. 일단 가볍게 몸 푸는 이구동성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를 들어봐요.
짜장면 짬뽕 하면 하나 둘 셋 짜장 요런 식으로.
아, 오케이.
요런 감성 느낌 아시죠? 갑니다. 배그 롤 하나 둘 셋.
배그.
오. 아니 근데 당신 롤 BJ 아니야?
진짜 아니. LCK 분석가 아니세요?
당신 LCK 분석가 아니야? 자, 어쨌든 1점 네가 세줘.
오케이, 다음으로. 1점 하나 맞췄고.
1점. 자, 코카콜라 펩시 하나 둘 셋.
코카콜라.
오.
2점.
자, 실내 데이트 실외 데이트 하나 둘 셋.
실내.
아니 보통 근데 남자 아니 보통 남자가 아니고 여자 보통 그런데.
근데 이거 바뀌지 않나? 남자 아니고 여자가 바뀌지 않나? 일단 넘어가자고.
넘어가고.
넘어가.
좀 이상할 수도 있지만 자 그냥 고르시면 돼요. 편안하게. 채찍 수갑 하나 둘 셋.
수갑.
오, 오호 느낌 알겠고 느낌 알겠고. 바다 산 하나 둘 셋.
바다.
오. 그럼 다누리라 7점.
10개 중에 7점 맞죠?
10개 중에 7점. 내 사비 20만 원이 걸린 거야.
아 그래, 나는 무조건 나는 아낀다는 거야.
간다 간다.
배그 롤.
하나 배그.
둘 셋. 롤. 병신 새끼야.
병신아, 오늘 해야 되잖아, 병신 새끼야.
롤 말하잖아. 새끼야. 배그 씨발 이 새끼. 배그보다 롤을 더하는 새끼가. 자, 솔로 커플. 하나 둘 셋. 솔로.
아 지랄.
아, 배그 배그 솔큐 말한 건데. 배그 솔큐.
아, 배그 말한 거 맞아?
배그 바다에서 산에서.
아, 잠시만. 바다 뭐 바다 뭔데 이거?
그러니까 데이트 데이트.
아.
바다에서 산에서. 자, 하나 둘 셋. 산. 그렇지.
그렇지.
공기가 맑아야 돼.
공기가 맑아야 돼. 고지대에서.
이 새끼 정확. 공기가 맑아야 돼. 자, 배그에서 뒤에서 죽이기, 옆에서 죽이기. 하나 둘 셋.
뒤에서 죽이기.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역시.
이거야.
아니 얘가 존나.
뒤에서 죽여야지.
저희 몇 점이? 아 맞아. 우리가 이거 하다가 이거 세줄 사람이 없었네.
그러니까 6점?
6점?
저기 몇 점이야?
여기 몇 점이었어?
우리 7점.
아!
까비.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돈이 높아질수록 불안하지?
<laughs> 그러니까 게임 열심히 하나 잘 살펴봐.
아 그래? 던져도 되냐?
두 번째 게임 뭐냐? 촉감 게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네모난 상자 안에 물건을 하나 넣어놓고 안대를 쓰고 이 물건이 뭔지 맞추는 거야.
아.
자, 간단하게 첫 번째.
다른 게 나오지? 누리님 할 때.
아니 그것만 말해줘요. 이 생물이에요, 무생물이에요?
글쎄요.
<laughs> 아 진짜 아니 팀이잖아요. 민규 까끌까끌해. 아 일단 죽어 있는 거야. 아 이거 너무 쉽다.
뭔데요?
이 정도는 기본이지. 파인애플.
정답.
그렇지.
오.
기본 아니야.
오, 파인애플 정답이고.
그래.
야.
안 통해. 응, 안 통해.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씨발 기다려. 아 기다려.
안 통해.
잠깐만.
하지마.
왜?
잠깐만 기다려.
아! 콧물 느낌이었어. 아, 씨, 아, 손, 아.
오, 씨발 뭐야?
아, 침이야? 아니지?
야, 20초 남았어. 20초.
야, 야. 아, 짜증나.
뭐해 미친 새끼야. 뭐해 미친 새끼야.
야, 이상한 거 말하지 마.
정답 말해야 돼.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이 그 시기 아니야? 아니야.
아, 다행이다.
자, 끝입니다.
필터링 됐다.
정답은 벗어보세요.
아니 뭐야?
해삼.
아 씨발. 아, 솔직히. 오케이.
시작.
나 맞췄어. 이미 맞췄어. 물어요, 안 물어요?
몰라요.
근데 냄새만 맡아도 알겠다.
비밀입니다.
냄새 안 나는데.
야.
아 뭐야? 아, 움직이는데? 아니 진짜 움직이는데 민규 씨? 오 씨! 올라오는데요?
뭐야? 얘 말랑말랑한데 얘는? 뭐야? 아니 진짜 이상해. 뼈가 있어.
정답은 3초 남았어요. 3초, 2초, 1초. 정답.
생각?
자, 눈으로 확인하세요.
아 씨발.
자, 8입니다. 한 개, 한 개.
아니 발에 입댔어.
한 개.
아 개 씨발.
한 개 맞추셨습니다.
아 발에 입.
자, 잠깐 이제 다누리 씨 안대 쓰고 준비해 주세요. 시작.
아! 뭐야? 아.
오!
어?
어? 아.
뭐야?
오, 이 사람 존나
아, 이거 말할 수 있어.
아니 그게 없네.
말해도 되죠?
예.
브로콜리.
와!
와 뭐야? 아이.
정답. 시작.
자.
아, 제발.
움직여, 움직여.
말캉말캉해.
와, 이거 저 이렇게 만진다고?
야, 그거 후비지 마. 왜 후벼? 왜 후벼? 왜 후비냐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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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다.
뭔데?
뭔데요?
이거 순두부.
와! 뭐야, 이 사람?
와, 뭐야? 와, 야, 뭐야?
야, 이 사람 뭐야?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춰?
맞지?
누리님 목숨 걸고 하네?
아, 왜 이렇게 잘...
<laughs> 그래.
<laughs> 마지막 가져올게요. 재미를 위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뒤로 가봐, 뒤로 가봐. 어휴, 너무 움직이는데?
아.
자, 갑니다.
아. 뭐야? 없어, 마. 아!
오.
오.
리라 손.
어, 진짜 뭐야.
와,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누구 소리인지는 어떻게 알았어?
오. 야, 근데 리라손 어떻게 알았어?
<laughs> 리라 소리 아니.
뭐야? 리라손 어떻게 알았어? 이제 약간 분위기가 과열됐으니까 조금 약간 캄 다운할 필요가 있어.
그렇지.
그래서 뭘 준비했냐?
그렇지. 공감대가 형성되면 좀 더 멋있지.
리라 김민교 배그 one coin 킬내기.
아이 이 새끼야.
바로 가 그냥.
랭코드 돌리지 말고 1코드 솔코드를 돌려라.
아, 씨발 뭐야.
랭킹 취소해봐.
야, 잘못했어.
랭킹 취소해봐.
어떻게 씨발 어떡하냐고.
랭킹 취소해보라고.
이미 총 다 먹겠다.
아, 북캠프를 벗어나면 안 되지.
자기야. 자기야.
이미 묻다.
자기야.
야, 용진이냐?
자기야.
너 용진이냐?
자, 네, 정신 차립니다. 아니 근데 씨발 낙하산 운이 없다고.
아니.
아니.
나 배, 나.
와, 개많아.
와, 뭐야.
많이 와.
야, 교추소리 아니야, 이거?
와, 저 개많아.
어?
좆됐죠? 좆됐죠?
끝났죠?
아!
파밍 개 느려본다.
와, 파밍 속도. 와, 역겨워버리고.
아, 싸. 아닌가?
아, 씨!
와!
야, 이 교추 새끼야!
아니 근데 진짜 리얼 교추다.
아, 개새끼야!
야, 교추 게 말이 안.
어이가 없고. 자, 60만원 축하드립니다.
아!
왜요? 본인이 따진 거예요.
네.
자, 이건 다시 여성부 대전이야.
아.
골라먹고 트름 참기. 시작!
아, 미친 새끼.
아 미안하다 민규야.
아니 근데 애초에 게임이 잘못된 게 둘이 동시에 마시는 게 아니야.
뭐?
너가 먼저 마시고 잠깐 시작하고 나 갑자기 시작.
아씨.
간다.
지랄.
아니야.
지랄 뭐야?
야, 미리 기꺼.
뭐야? 바로 탈락 아니야?
간다.
아니.
말 걸지 마.
와? 이걸 참
야.
느꼈어. 존나 많이 참은 거야. 진짜 존나 참은 거야.
존나 참아. 나 진짜 영류하고 영류하고 영류한.
<laughs> 진짜.
아야. 적당히 해.
나 괜찮아.
야, 진짜 뭐 래퍼대 하는 거 같아 앞에서 들음하니까.
나 괜찮아.
<laughs>
아, 진짜. 나 참았어.
들어 안 나와?
들어왔나?
어 씨발 뭐야? 아 씨발 뭐야? 지랄하지 마.
뭐야, 와, 뭐야? 아니 뭐야, 어떻게 참아?
어떻게 참아?
사랑해요.
<laughs> 아이 그렇게
자, 마지막 게임. 진짜 중요한 게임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친목을 다졌잖아.
맞지?
서로에 대해 좀 알겠죠. 어느 정도 게임 실력도 알겠고. 마지막 빼빼로. 아 왜요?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자, 부금 좀 가지고 있어. 아 개새끼. 아 씨발.
먹었구나. 미안, 먹었다, 미안.
리라 다리 좀 그만 떨어라.
미안, 미안. 미안.
밀지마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진짜.
좋은 생각 같다.
뭐?
남녀 한 번씩 해서 총 길이.
아, 그래, 아, 맞네, 아, 맞네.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아유.
인정? 인정? 다시 해봐,
너 주희랑 뽀뽀했어, 안 했어?
자자라고.
11.8, 4.68.
응.
자, 두 분 준비하시고.
누가 먼저 했지?
우기지영님 별풍선 10개 정말 교마워.
여기서 네가 먼저 했잖아.
내가 LCK 갈 수 있겠냐 이거?
아, 일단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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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근데 너무 잘할 것 같아.
아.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경기는 아쉽게 저희가 이겼고, 맞죠?
우리가 이긴 걸로. 맞아. 오늘 만났던 거 뭐 얘기해보고 이런 거 얘기 마음에.
저희가 마지막 토크 한 10분 정도 드릴게요.
예, 예. 그럼 저희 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민교랑 저는 나가 있도록 하고.
네, 저는 이제 편하게 선택하고 편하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채팅창을 끌까요?
그럴까요?
내가 꺼놔야겠다 이거를. 자꾸 이걸 보시니까.
아니 그만좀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뭐야?
오늘 어땠는지 물어봐.
아, 그러게.
아, 아, 그건 재밌었어요.
오늘 어땠어요?
막 이런 거 막 컨텐츠 하고 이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재밌었어요?
69만 2474님 별풍선 5개 정말.
아, 전자 좀 끌게요. 죄송.
말을 잘 못하니까.
오늘 어디 근처에서 자요? 여기 근처?
네, 의왕동 쪽?
아, 친구 집? 이게 잘 되든 안 되든 데려다 드려도 될까? 아, 싫다고요?
괜찮아요.
같이?
감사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같이 가요.
자,
아, 역시. 뭔 얘기 하셨나요, 여러분들?
일단 축하드립니다. 80만원. 리얼입니다.
진짜 리얼이야, 여러분들. 이거 보여줘도 돼요, 여러분들.
아, 리얼입니다.
와.
자, 이제 최종 선택을 앞두고 있는데 두 분 어때요? 대화는 마음에 드세요?
뭔가 말을 좀 하는 게 억지스러운 선택을 만들어낼까봐.
아, 누리 씨는요?
누리는 이거 너무 꽉 잡고 있는데?
<laughs> 이제 어떻게 하냐면 마지막에 아까 저희 집 앞에 저쪽에 가면 공원 벤치 같은 데 아시죠?
<laughs> 아, 누리야, 이거 너무.
거기 벤치에 이제 앉아 계시면 되고, 리라 씨는 앉아 계시고 이제 누리 씨는 제가 이거 돈과 야방폰을 드릴 겁니다. 들고 출발을 하시고 벤치에서 두 분 만나겠죠? 누리 씨가 이제 난 돈을 선택하고 너와 관심 없다.
네.
야방폰을 넘겨주면서 자, 잘 즐겼다, 수고했다 하고 다 가시면 되고, 근데 만약에 근데 이 남자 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 좀 더 그래도 얘기를 해보면서 알아보고 싶다 하면은 그 야방폰에 같이 나오면서 방송 종료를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알아보고 싶다. 응.
느낌 아시겠죠? 자, 그럼 누리님 결정되셨어요? 가면서 고민해보시고
네.
오케이. 어, 그래.
출발하세요. 최종 선택.
최종 선택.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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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맞다, 맞다, 맞다.
어? 어?
어? 왜요?
즐거웠습니다.
아!
안녕히 가세요.
좋아하는 일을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존나 이쁘다.
끝.